나눠서 이렇게 나누고 이거를 이제 올리기 쉬운 방향대로 먼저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총 세 겹이잖아요.
네.
세 겹 중에 맨 앞에 거 한 겹만 이렇게 떼어내셔서 스텐실 판들이 있어요. 저희는 오늘 이거를 찍을 거예요.
네.
나중에 그림이 너무 내려가면 얘가 이제 내용물이 들어가면 이렇게 메고 다닐 때 잘 안 보이기도 하고, 반대로 너무 올리면 이따 가방걸이 달 때 이 냅킨이 가려지니까 한 요 정도가 딱 좋을 것 같아요.
아. 아. 네. 네.
그래서 얘가 움직이지 않게 종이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 두 가지를 쓸 거예요.
네.
그래서 색깔이 조금 진한 색이 아래로 가서 이렇게 투톤으로 하게 되면 글씨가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고, 이렇게 절반은 연한 색, 절반은 진한 색을 해서 농도를 좀 조절을 할 거예요. 이렇게 연한 색, 진한 색을.
네.
이렇게 큰 글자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다 찍을 게 아니고요.
네.
위하고 아래는 진하고 중간은 연한 톤으로 갈 거거든요. 그래서 이때는 밑에 부분을 먼저 이렇게 진한 색으로 좀 눌러주세요.
네.
이렇게. 이건 반대로 위에가 진하게니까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가주시면, 이렇게 작은 거는 한 번에 가도 돼요.
네. 음.
그래서 이때는 이렇게 그냥 쭉 가시면 되겠죠. 자, 흐린 부분은 이렇게 한 번씩 더 가주시고, 이 상태에서 살짝 들어볼게요.
네.
그러면 이렇게 찍혀요.
어.
자, 이렇게 찍히고, 자, 이렇게 말려주시고 금방 마르거든요. 이게 아크릴 물감이 건조가 빨라요. 이렇게 뭐 보색으로 색깔을 좀 잘 띄게
음.
그렇게 해주셔도 되고, 딱 풀려도 상관없다고 그랬지만 이제 가급적이면 계속 하실 거면 좀 전용 풀을 써주는 게 좋고요. 팁을 드리면 냅킨보다는 넓게 여기, 여기다 풀칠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내가 붙이고자 하는 그 면에다가 풀칠을 하는데 이거보다는 조금 넓게 풀칠하시면 돼요.
네. 네.
풀칠을 해볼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해서 붙여줘요. 그런 다음에 얘를 가운데서 바깥쪽으로 기포를 빼줄 거예요.
음.
그러면 좀 더 밀착이 되겠죠?
네.
근데 이제 냅킨은 자세히 보면 이렇게 엠보싱 자국이 있어요.
네네.
볼록볼록한 엠보싱 자국이 그냥 풀만 가지고서는 안 없어지거든요.
어.
지그시 눌러줄 거예요. 풀칠이 잘 되었을 때만 안 찢어지지, 안 그러면 풀칠 안 된 상태에서 물티슈 하면 물은 종이에 티슈에 금방 찢어지죠.
네.
그래서 이렇게 눌러주면 정말 그린 것처럼 보여요.
어.
바니쉬 할 때는 물에다가 한번 적셔서 하는 게 좋아요.
네.
불투명해도. 처음 바를 때는 혹시 냅킨이 안 붙어, 그러니까 풀이 안 붙어가지고 어, 풀칠이 덜 된 부분들은 지금 이 상태에서 바니쉬를 하게 되면 이렇게 하면 여기 안 붙었던 애가 이렇게 안쪽으로 쏠리겠죠.
네. 네. 아, 떨어질 수.
그쵸? 떨어지겠죠? 그래서 가운데서 바깥쪽으로, 그리고 냅킨 위주로만 해서 해주면 돼요.
음. 네.
옆에 다 안 붙이면서 하는 이유는 나중에 무광이라고 해도 약간 살짝 누래지는 게 보일 수 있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가급적이면 음, 그림에 가깝게 해서 이제 말리고
네.
끈적임이 없어요. 그럼 다 마른 거예요.
어.
그럼 이제 두 번째는 그냥 이렇게 방향 상관없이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.
네. 네. 음, 네.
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를 많이 하면 할수록 더 좋아요.
네.
선생님 세 겹 중에 한 겹만 떼어서 그림에 가깝게 찢어줄 거예요.
네. 네.
가위로 오리게 되면 가위 선이 나타나겠죠. 왜냐면 한 이 정도 영 점 이, 영 점 삼 정도는 괜찮아요.
네.
경계 부분이 표가 안 나니까. 이 면적보다 넓게 풀칠을 할 거예요.
네.
그러면
네.
가운데서 바깥쪽으로 공기를 빼주고 마찬가지로 눌러주세요. 냅킨 있는 부분에다가 이렇게 골고루 펴서 발라주세요.
음.
이렇게 조금씩만, 너무 많아도 지저분하니까. 지금 반짝거림이 보이죠?
네.
여기는 안 하는 거가 패브릭이잖아요.
네.
그래서 이거를 바르고 나중에 유광, 이거를 반짝거림을 좀 살리려면 글로스 바니쉬, 유광 바니쉬를 발라야 되는데 여기다가 유광을 발라놓으면 그 기름기처럼 약간 누래지는 게 있어서 매트로 할 거거든요.
네. 네. 아. 네네.
얘는 얘만 글로스를 할 거예요.
네.
그래서 그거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반짝이 풀을 발라주고 유광으로 코팅해주면 더 예뻐요. 그래서 얘는 무광, 매트, 얘는 글로스.
어. 네.
처음에는 가운데서 바깥쪽으로, 얘는 전체 다 발라줘도 상관없어요. 나무라서 표가 안 나요, 선생님.
아.
되게 끈적거린 상태였었고요. 얘는 한 번만 바르면 돼요.